안녕하세요. 어느덧 한 해의 마지막 달 십이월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도 벌써 연말 분위기를 느끼고 계신가요? 차가운 바람이 옷깃을 스치는 계절이지만 마음만은 따뜻한 온기로 가득 채우고 싶은 십이월입니다. 십이월은 정말 특별한 달입니다. 한 해를 차분히 돌아보며 감사함을 느끼고 소중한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 시기죠. 거리마다 반짝이는 불빛들은 우리의 마음 속에서도 새로운 희망과 설렘을 피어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올해는 어떤 한 해였나요? 좋았던 순간, 웃음이 가득했던 날들도 있었겠지만, 때로는 힘든 순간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십이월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값진 일이 아닐까요? 한 해 동안의 모든 순간이 모여 오늘의 우리를 만들어 주었으니까요. 이제 다가오는 새해를 준비해야 할 시간입니다. 혹시 미처 이루지 못한 목표가 있다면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아직 기회는 많습니다. 다만 이번 달만큼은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고 스스로를 격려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나는 정말 잘해왔어. 앞으로도 잘할 거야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까운 사람들과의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놓쳤던 대화들, 감사의 표현들, 그리고 작은 웃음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겨울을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여러분, 십이월은 끝이라는 느낌보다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남은 시간 동안 소중한 추억을 많이 쌓으시고 다가올 새해에는 더 큰 행복과 행운이 여러분 곁에 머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건강하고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고맙습니다. 당신의 십이월을 축복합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작별이란 웬 말인가, 가야만 하는가. 어디 간들 잊으리요 두터운 우리 정, 다시 만날 그날 위해 노래를 부르자. 잘 가시오, 잘 있으오. 축배를 든 손에 석별의 전 잊지 못해 눈물만 흘리네. 어디 간들 잊으리요 두터운 우리 정, 다시 만날 그날 위해 축배를 듭시다. 어디 간들 잊으리요 두터운 우리 정, 다시 만날 그날 위해 노래를 부르자.
이월 인사말 고맙습니다. 수고했어요.
다사다난했던 시간들을 뒤로하고 십이월에 문을 엽니다. 지나온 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특별히 잘했다 칭찬할 것도 없지만 이만하면 잘 살았다 스스로를 위로하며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나에게 위로와 격려를 보냅니다. 외롭게 혼자 걸어온 길 같았지만 그 길엔 언제나 사랑하는 가족이 있었고 친구와 동료와 이웃이 있었고 또 스치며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네요. 모두 다 고맙고 소중한 사람입니다. 고마움과 위로와 격려를 담은 십이월 인사로 감사의 마음을 대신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달려온 그대를 위해 따뜻한 차 한 잔 내려놓습니다. 수고했어요. 남은 한 달도 또 쏜살같이 지나가겠지요.